저희들이 사백십육 시간 동안 집중 농성과 행동을 하는 목표는 딱 두 가지. 크게 보면 한 가지지만 나눠서 보면 두 가지. 첫 번째, 시행령 즉각 완전 철회. 그리고 세월호 선체 인양 즉각 발표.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저희들은 모든 혼신의 노력과 힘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시행령 즉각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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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된 진상조사 보장하는 시행령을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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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호 인양 가로막는 청와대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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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양 없이 진실 없다! 세월호를
여러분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진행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진상조사 보장하는 시행령을 제정하라! 세월호를 즉각 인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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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종자를 가족 품에! 가족 품에! 가족 품에! 실종자를 가족 품에! 가족 품에! 가족 품에! 가족 품에! 면담 요청을 하기 위해 가고 있는데 무슨 근거로 무슨 이유로 막고 있는지 명확하게 해명하세요. 물론 여태까지 수없이 물어봤지만 단 한 번도 답한 적 없이 오히려 경찰들이 불법 행위를 자행하고 있으면서 오히려 저 거짓 방송으로 가족들을 협박하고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당장 이 자리 책임자 나와서 사죄하고 길을 여십시오.
여기 광장이야, 광장! 길 열어요. 길도 아니고 열어. 열으라고 임마! 열어! 여기가 인도잖아, 열어.
무슨 법으로 규제합니까? 왜 못 가게 합니까? 이게 대한민국 땅이고 사람이 갈 수 있는 땅이야.
여기 인도잖아. 열어.
이 규제품이 뭐요?
열으라고.
정당한 행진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정당한 행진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자, 기자분 뒤로 나오세요. 위험합니다. 여기 뒤에 받쳐! 여기 뒤에 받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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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람.
여러분 맞춰.
사람이 튕기는데도 무지막지해. 어? 비켜 비켜. 죽인다고. 이러지 마. 좀 가자고. 대통령 좀 만나게 해주라고. 제발, 제발 우리 애들 이렇게 죽게 하지 말라고요.
법의 조사 범위를 정부가 마음대로 시행령으로 축소하는 그렇게 위법하고 부도, 무도하고 초목적인 조치들이 거기 있습니다.
세월호 국민 대책 가족 여러분, 여러분의 도로 정보로 인해 많은 시민의 불편을 끼치고 도로의 위험성을 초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즉시 인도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의 일부를 이해하십니까? 아직 돌아오지 못한 가족들을 애타게 찾고 있는 실종자 가족들의 상처 입은 가슴과 눈물을 이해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도로 교란 행선 및 도로 정보로 교통이 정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발 저 채증 카메라 좀 치우고
지금 즉시 인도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들이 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안경 끼시고.
왜 눈치 보지 말고 종로 경찰서장은 양심을 걸고.